여러분, 혹시 과자나 간편식, 다이어트용 저지방 쿠키 자주 드시나요? 최근 연구에 따르면 50·60대 여성분들이 초가공식품 중독에 가장 취약하다고 합니다. 왜일까요? 이 세대는 1980년대 저지방 다이어트 식품이라는 이름으로 쿠키, 전자레인지 간편식 같은 초가공식품에 처음 노출된 세대입니다. 겉으로는 건강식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중독성을 강화하는 성분 조합이 많았죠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좋아요, 건강이 찾아옵니다. 실제로 조사에 따르면 이 나이대 여성의 초가공식품 중독률은 술이나 담배 중독보다도 훨씬 높았습니다. 특히 외로움을 자주 느끼거나 건강 상태가 나쁘다고 답한 분들에서 위험이 크게 증가했어요. 초가공식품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정신신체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중독성 물질일 수 있습니다. 50·60대 여성분들, 식단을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. 시니어 건강정보 매일 쉽게 알려드려요. 구독 누르시면 놓치지 않아요.